추워서 패딩만 입느라 몇 번 안 입은 코트. 너무 예뻐. 이거 모자도 있어서 저는 플리스가 있지요. 왜냐면 플리스는 따뜻하니까요. 한번 떨궈볼까? 이건 별로야. 그냥 까만 게 난 좋은데. 이거는 사자마자 끈 끊어져가지고 안 사서. 오늘의 화장은 아까 강남핑크 발랐다가 지금 밥 먹고 다시 피딱지로 갈아 꼈는데, 갈아 껴? 갈아 발랐는데 거의 맨날 요새 똑같은 화장이라서 이게 튜토리얼 올리기가 되게 애매한 게요. 거의 뿔그리 화장이랑 사용한 제품이 똑같아요. 지금 느낌이 다른 이유가 위에를 마스카라를 안 바르고 속눈썹을 붙여서, 속눈썹이 이거 진짜 내가 데일리로 계속 맨날 쓰는 건데 이거 유니파콘 108번이에요. 로터스 아이. 립은 피딱지 립 빨리 소개 영상 올려야 되는데 오늘 쓴 건 이거예요. 레브론 HD 립스틱 달리아. 이게 발림이 되게 매끄러운데 사실 매끄럽고 편안한 만큼 좀 잘 날아가긴 해요. 내가 좋아하는 피딱지 느낌 치고는 조금 밝은 편인 것 같은데 피딱지 수집욕을 자극하는 컬러라서 사봤어요. 안녕. 나를 위한 소박한 선물을. 아, 책 받았다.
12,000원 더 사.
12,000원?
요정이. 아, 왜 쓸데없는 소비를 부추겨요.
다
아니, 어제 제가 낼 거라.
원주.
박.
나. <laughs> 너 어딨어?
예, 핑크머리.
얘?
수술하는 애.
수술 안에 아니야, 너 안 닮았어. 너 얘야.
아, 뭐야.
아유, 귀여워. 얘가 말도 해요. 영어를 해, 영어를.
허비 데리고 왔던 그 미미도넛 사장님이 이번에 크리스마스 선물을 줬어요.
깨기가 귀여움 업그레이드. 아이고, 귀여워.
얘를?
뭐야? 가토 페스타 하라다.
그러니까 야, 나는 일본 가서 빨리 선물이나 뜯어봐 빨리.
인스타나 Facebook에서도 더 많은 소식을 받아볼 수 있어요. 놀러오세요. 이렇게 편안하면서 링글링글한 제형도 너무 마음에 들고요. 그렇기 때문에 얼른 편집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. 안녕!